자, 안녕들 하시죠. 오늘은 어디? 범어동에 괜찮은 다이닝 이자카야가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예약하고 가라길래 미리 예약을 해두고 왔는데 테이블이 많지 않아 그냥 왔다면 자리가 없을 뻔했습니다. 가 아니고 손님은 한 테이블 있네요. 아, 물론 다른 좌석들 예약되어 있으면 지금 비어 있어도 자리 안 내어주셨겠죠. 2인 테이블에 앉았는데 너무 좁아요. 아, 그래도 뭔가 매우 고급스러운 느낌은 납니다. 실내 인테리어도 그렇고 메뉴판도 그런데 메뉴판 커버는 가죽인 것 같구만 제 구두보다 제 지갑보다 더 좋은 가죽 같아요. 재미난 애드립이 생각 안 나서 그냥 해봤습니다. 하여튼 메뉴를 좀 봅시다. 전체, 뭐 사시미, 그리고 추천 메뉴와 산도, 튀김, 나베, 식사, 그리고 주류가 있습니다. 주류는 와인, 사케, 소주, 맥주 정도고 콜키지가 가능하네요. 와인은 2만원, 사케는 3만원, 양주는 4만원이고 안주도 가벼운 거부터 무거운 것까지 있으니 어떤 술이든 가져와도 안주는 맞출 수 있을 듯 합니다만 소주가 6,000원인 게 눈에 확 띕니다. 우선 소주 한 병 시켰고 우니 카이바시라라고 가리비 관자에 성게알 올려 김에 싸먹는 거랑 사시미 모리아와세는 모둠회인데 이거를 2인으로 시켰어요. 소주는 뭐 병에 그대로 안 주고 저게 뭐냐, 아 뭐라 했지? 기억 안 나네요. 그냥 멋없게 주전자라 합시다. 소주는 주전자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모둠회 2인이 먼저 나왔네요. 간지나게 사시미 모리아와세 2인이 나왔습니다. 뭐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구성으로 나왔죠. 어떤 생선들인지는 아실 것 같아 하나하나 읊진 않겠습니다. 일부는 모르시겠다고? 그 일부는 저도 모릅니다. 다음에 가면 상세히 물어봐야겠어요. 생각나는 것들은 생선회야 뭐 광어, 우럭, 돔 있었던 것 같고 조개 관자, 붕장어, 참치, 고등어절임, 성게알, 해삼 내장, 게장 정도였던 것 같네요. 한 가지를 빼먹은 것 같은데 저건 진짜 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가면 물어봐야겠어요. 여하튼 안주가 나왔으니 힐링 해봅시다. 와사비는 반은 간장에 살짝 담궈두고 반은 그냥 먹게 놔두세요. 그리고 제일 먼저 성게알부터 먹어봤습니다. 동네 일식집 가서도 취급하는 곳이 많지 않고 얼마 전 일본 북해도에 놀러갔을 때 성게알 맛을 잊을 수가 없어서 제일 먼저 먹었어요. 아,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원래 스시도 그렇고 흰살 생선부터 시작해서 간이 들어간 순으로 먹으라고들 하잖아요. 순서는 개뿔. 그냥 자기 맛에 맞는 것부터 다 드세요. 순서 지키려다가 맛난 거 다 뺏겨요. 근데 이 집은 모든 종류를 두 점씩 내어줬기 때문에 싸울 일도 없이 하나씩 음미하면서 먹을 수 있겠네요. 사시미들도 종류가 많고 상태도 좋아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붕장어는 겉만 살짝 익혔는데 뼈도 살짝 씹히고 식감이 매우 괜찮았습니다. 아나고와 세코시지마 다다키에서 먹을까라 도테모 오이시데스. 죄송합니다. 개그우먼 강유미씨 요즘 유튜브 하던데 개그 따라 해봤습니다. 무리수란 거 알면서 구독자 수를 생각하면 여러가지 시도해볼 수 있어서 좋네요. 그리고 우니 카이바시라가 나왔습니다. 성게알과 조개 관자의 조합도 좋지만 그리고 김에 싸먹는 조합도 좋겠지만 또 다르게 먹을 만한 조합도 미리 생각해두기 위해서 먹기 전에 쇠젓가락 꺼내서 해삼 내장이랑 게 내장도 좀 봐뒀습니다. 이렇게 섞어서 그리고 일단 먹으라는 대로 한번 먹어봅시다. 아, 이거 보는데 또 먹고 싶네요. 아, 잠깐 잠시 저기 분위기가 어떠냐 하면 시끌벅적하죠. 가게가 좁고 테이블 간격도 좁은데 파티션도 안 나뉘어져 있고 조금 시끄럽긴 합니다. 하지만 음식 맛도 좋고 흘러나오는 재즈 음악도 매우 좋아요. 다찌도 있으니 혼자 와서라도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것 같고 혼자 와보고 싶습니다. 대구분이시라면 추천드립니다. 자, 아까메라고 하죠. 참치 등살을 김에 싸서 성게알 조개 관자와 함께 와사비 넣고 먹어봅니다. 아, 비주얼 죽이죠. 장난 아닙니다. 맛은 뭐 딱히 멋진 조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생각하는 그 맛입니다. 하지만 충분히 맛있었어요. 여기서 시메사바도 먹어봅니다. 고등어 향이 강해서 뒤에 먹으라고 하지만 마지막 피날레로 끼우기 싫어서 중간에 먼저 먹었습니다. 어차피 소주로 고등어 향을 없애주면 되죠. 다시 참치랑 싸서 먹어봅시다. 깍둑썰기라 정확히 어느 부위인지는 알 수 없으나 기름진 거 보면 대충 감 들어오시죠? 자, 기름진 부위와 성게알은 어떨까? 김 끝부분은 간장 살짝 발라서 붙여주고 올려줍시다. 역시 비주얼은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닙니다. 주변이 시끌벅적하죠. 하지만 충분히 음악에 취하고 음식에 취하고 술에 취해서 별로 신경 쓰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서비스라고 하나 내어주시는데 꽃감에 크림치즈랑 트러플 오일을 뿌린 거랍니다. 꽃감은 별로 즐기지 않는 편인데 치즈 향이 꽃감을 감싸는 게 맛있고 만족스럽게 먹었습니다. 서비스는 언제나 맛있죠. 화이트 와인이 땡겼습니다. 배는 불렀는데 음식들이 마음에 들어서 한 가지 더 주문했습니다. 돈토로 아오노리카츠라고 하는 건데 항정살에 파를 무쳐 튀기고 폰즈 소스에 절인 양파를 올린 거랍니다. 이거 먹어보니까 와, 이거 개인적으로는 이거 아주 맛있습니다. 맛있었어요. 레드 와인이 엄청 땡기는 맛인데 처음 입에 넣었을 때와 씹을 때 그리고 삼킬 때의 맛이 모두 다릅니다. 제가 음식 관련 업종도 아니고 지식이 풍부한 것도 아니라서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주 맛있네요. 처음에 성게알 조개관자 먹을 땐 전통주가 땡겼거든요. 이거는 레드와인이 땡깁니다. 하우스 와인이라도 있었으면 한잔 했겠는데 그냥 주머니 생각하니 별 수 없죠. 소주만 계속 들이켰습니다. 그렇게 소주를 5병인가 6병인가 마셨더니 서비스라고 또 하나 내어주십니다. 참치 다다끼에 올라와 있는 건 와사비 잎이라고 하네요. 위에 와사비가 올라가 있습니다. 와사비 잎은 처음 먹어봤는데 뭐 특별하다거나 생전 못 먹어본 맛이라거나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네요. 술도 얼큰하게 취했으니 나갈까 하다가 음식은 남기면 안 되죠. 후다닥 먹고 갑시다. 근데 아까부터 계속 꽃잎이 거슬려요. 거슬리는 꽃은 어쩐다? 그냥 먹어줍시다. 식용꽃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옆 테이블엔 안 먹던데 우연히 작은 잎을 먹었다가 향이 입에 돌면서 음식에 영향을 끼치길래 같이 먹었습니다. 괜찮았어요. 열심히 먹고 갈 때쯤 되니까 서비스라고 하나 더 주시네요. 술도 더 이상 안 시킬 건데 그래도 주니까 먹어봅시다. 이거는 술에 취해서 어떤 맛이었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취했으면 몸이 힘겨워 비틀거리기 전에 집에 가야겠죠. 편히 쉬십시오.